어, 유튜브 보면서 아, 운전하는 중인데 신사임당 영상을 보는데 그 월 수입 오억에서 영억이 된 그 자기가 제일 후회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영상이었는데, 가능성이 오히려 저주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이 킬로미터 앞 안동 제이씨에서 삼 방면 오른쪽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
가능성보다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 가능성이 많다, 많은 사람이 그만큼 더 열심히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그거는 오히려 후회로 남는다.
킬로미터 앞 삼진 방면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세요.
그러니까 즉 해보지 않은 가능성은 후회가 된다. 아니, 그, 나는 그 사람이 그 정도 벌었으면 거기서 더 후회가 있을까? 라고 생각했는데, 이 사람이라는 건 적응하는 거고, 그리고 또 그 사람은 또 그 상황에서 자기가 또 도전해보고 싶은 게 생기는 거고, 그냥 상황이 바뀔 뿐이지 어떻게 보면 환경이 좀 달라졌을 뿐 상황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, 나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뭔가 나를 좀 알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뭔가 이것저것 해봐야겠다. 근데 지금은 일단은 내가 맡은 바 해야 되고, 그리고 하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생활이고, 운동 열심히 하고 배우고 싶었던 거 배우고, 그냥 돈 더 벌고 싶어서 조금 더 일하고, 이런 건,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수영도 그렇고 테니스도 그렇고 골프도 그렇고 아예 해보지 않았으면 몰랐어. 내가 잘했을지 못했을지 모르잖아요. 근데 일단은 시작을 해보니까 못하더라도 그래도 해봤다는 거에 대해서 후회는 안 남는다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. 일도 내가 이 일을 할지 말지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적성에는 안 맞아. 해봐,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가 저는 가장 좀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하고 그냥 실패하고 그냥 교훈 얻, 교훈 얻지 않아도 그 뭔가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보지 않았다는 거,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못한 거는 괜찮아. 그냥 했다가 안 해본 거, 그 게으름, 미루기만 한 거, 이거에 대해서는 후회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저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다 비슷한 결의 얘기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도 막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. 그래서 주변에서 나한테 누군가 나한테 물어볼 때도 저는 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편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